안녕하세요. 도테라를 사랑하는 여러분, 도테라 시더우드 오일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시더우드는 측백나무과의 상록수로 미국 남동부가 원산지이며 목재 부산물에서 추출하여 친환경적이며 지속적으로 수급이 가능한 오일입니다. 15ml 도테라 시더우드 오일 한 병을 만들기 위해선 약 227g의 시더우드가 필요하다고 해요. 매력적인 우디향이 중심을 잡아주는 데 도움이 되는 오일입니다. 도테라 시더우드 오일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요? 첫째, 미스트에 두세 방울 넣어서 사용해보세요. 피부가 맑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둘째, 대표적인 샴푸 오일로 샴푸에 넣어서 사용하시면 두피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잠들기 전 베개나 침구에 한두 방울 뿌려주시면 편안한 수면에 도움이 됩니다. 넷째, 명상이나 요가를 할 때도 마음의 진정을 주는 오일입니다. 다섯째, 잔향의 은은해 향수에 함께 넣으셔도 좋아요. 정말 쓰임 많은 시더우드 오일, 일상에서 유용히 사용해보세요. 지금까지 도테라오일을 들려주는 벨린다였습니다.